주식 농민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한국단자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한국단자를 집중 분석하고 세 종목의 투자 포인트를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자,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네 종목인데요. 첫 번째, 이제 한국단자. 이 증권사에서는 한국투자증권에서 이제 추천했고요. 자, 주요 투자 포인트로는 한국단자에서 비상장 핵심 자회사들의 가치가 지금 부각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엘에스전선과 엘에스엠엔엠의 수익성 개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투자 포인트로는 글로벌 전력 인프라 투자 증가에 따른 수혜가 예상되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투자 포인트로는 주주환원 매력이 있습니다. 지난 팔월에 오십만 주에 이어서 내년 일 분기에도 추가적으로 오십만 주 자사주 소각이 예정된다. 자사주 소각되면 어떻습니까? 당연히 주식 수가 줄어드니까 이피에스가 올라갈 수밖에 없고 당연히 매력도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 전반적으로 저평가 상태로 점점 나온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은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 삼성증권에서 어, 투자, 어, 투자 포인트를 말씀드렸는데 빅파마 추가적인 기술 이전 계약 체결 기대되고 있습니다. 일월 십이일부터 십오일까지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예, 동사가 참석하면서 partnering을 강화 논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랩바디비 플랫폼 기반으로 라이선스 아웃에 대한 진행이 기대되고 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세 번째 종목은 올릭스가 되겠습니다. 삼성증권이 이제 추천했는데요. 빅파마인 일라이릴리의 선택을 받은 바이오텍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지난 이월에, 지난 이제 예전에, 지난 올해 대사 이상, 에, 지방 간염인 메쉬와 비만 치료제인 오엘엑스 칠십에 대한 라이선스 아웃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기대감이 있는 상태에서 중국 한소제약과 심혈관과 대사질환 관련된 치료제 세 종에 대해서 기술 이전했습니다. 이 모멘텀도 예의주시하시고 향후 추가적인 라이선스 아웃을 기대해 볼 만한 위치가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종목 에스오일인데요. 하나증권에서 투자, 에, 추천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미국 내 정제 설비 폐쇄 증가 감안 시 타이트한 수급 환경이 유지되고 정제 마진이 점점 증가, 강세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중동 전략 변화를 통해서 오펙 플러스의 빠른 감산 완화를 해서 전반적으로 안정화, 정제 마진 안정화 가능성, 추가적으로 상승 여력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네 종목 증권사 투자 의견을 종목을 자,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한국단자를 집중 분석하는데요.
자, 주가 보시면 어떻습니까? 고점. 자, 한국단자는 어떤 모멘텀이냐? 전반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이제 엘에스전선, 엘에스엠앤엠 등의 수익성 개선 기대와 함께 글로벌 전력 인프라 투자 증가가 따른 수혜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주가 기술적 분석 보시게 되면 이제 고점 대략적으로 팔만 육천이백 원에서 오만 칠천사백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뭐 거의 한 사십 퍼센트 떨어졌다는 거죠. 이 가격 조정 이후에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했습니다. 박스권 하단은 대략적으로 오만 팔천 원부터 박스권 상단 육만 구천 원에 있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오만 팔천 원에서 육만 구천 원대 현재 박스권을 드디어 돌파했다. 이 상태에서 이 종가가 지지한다. 그러면 충분히 팔만 원대 중반을 노릴 만한 위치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물대 역시 돌파했습니다. 대략적 육만 원에서 육만 오천 원대 매물대 등 돌파했습니다. 오늘 어쩌다? 매물대 돌파, 박스권 돌파. 자, 이제부터는 관심, 빠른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멀리 보고 투자하는 관점이라기보다는 전반적인 빠른 매매를 좋아하신 분들, 변동성이 큰 걸 좋아하신 분들은 나쁘지 않은 위치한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요. 오늘 이제 강보합 진행 중에서 칠만 원의 거래 중인 상, 칠만 원대 거래 중인 상태입니다. 일 차 저항대 칠만 이천 원, 그게 칠만 사천 원, 칠만 팔천 원, 팔만 원, 팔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팔만 오천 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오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관 지지대 같은 경우는 지지대 육만 팔천 원, 그 밑에 육만 오천 원과 육만 이천 원, 오만 구천 원, 오만 오천 원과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십칠만 삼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 전반적 외국인은 순매수 기조입니다. 기관 한 달 동안 십일만 사천 주 팔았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기관주 팔고 있죠. 금투 조금씩 입질이 들어오고 있고 투신과 연기금, 사모펀드가 최근에 팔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한국단자는 외국인 현대가 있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 동향을 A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용비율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신용비율이 영 점 육 퍼센트대 이 정도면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시가총액은 칠천억 원대 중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자, 최대 주주 지분율 현재 삼십팔 퍼센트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 주주 지분율이 삼십 퍼센트 이상이면 책임 경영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국민연금도 십 퍼센트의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야작에서도 칠 퍼센트대, 한국투자신탁운용에서도 오 퍼센트대 지분율 가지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 작년도에 일조 오천억 원대에서 올해 일조 사천팔백억 조금 감소했다가 내년 다시 일조 육천억 원대까지 회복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작년에 천칠백 원대에서 올해 천사백억 원대, 내년도에 천칠백 원대까지 다시 좋아지죠. 자, 당기순이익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 삼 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이십사 년 삼 분기 때 영업이익 사백팔십억 원대, 사 분기 삼백십억 원대, 올해 일 분기 이백팔십칠억 원, 이 분기 삼백육십구억 원, 삼 분기 작년에 사백팔십오억 원 대비 올해 사백오억 원 좀 주춤했고, 사 분기 때 다시 실적이 좋아집니다. 사 분기 작년에 삼백십이억 원 대비 올해 사백이십억 예상되면서 내년도를 바라보고 지금부터는 예, 사, 조금씩 조금씩 사는 것도 나쁘지, 위치, 나쁘지 않은 위치한 점 참고하시고요. 자, 동사 부채비율은 사십 퍼센트대, 유보율은 이만 퍼센트가 넘기 때문에 재무제로 튼튼한 기업이 됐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률은 십 점 칠 퍼센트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의 일 점 오 배수라 보시면 되겠고, 내년도 예상 이피에스는 만 삼천육백구십삼 원, 비피에스는 십이만 칠천팔백삼십이 원이 됐습니다. 자, 만 사천 원 계산하게 되면 현재 주가 만 사천 원 두 배면 이만 팔천 원입니다. 네 배면 에, 육만 원. 대략적으로 현재 피알 다섯 배 정도밖에 안 되네요. 적정 주가 수준 피알 열다섯 배에서 스무 배. 그러니까 만 사천 원에 열다섯 배면은 대략적으로, 어, 십, 이십일만 원 되겠네요. 이십일만 원, 이십일만 원부터 한 이십팔만 원 구간, 이십일에서 이십팔만 원 구간 적정주가 수준을 감안하면 절대적인 저평가 구간인 점 참고하시고요. 자, 비피에스 역시 십이만 칠천 원대입니다. 그래서 현재 칠만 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피비알 영 점 오 배 미만 구간이라는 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절대적인 저평가가 되겠죠. 그리고 알오이 같은 경우는 알오이 같은 경우는 작년 이십사 년도에 십사 퍼센트대에서 오늘 올해는 십 퍼센트로 조금 둔화가 예상되어 있습니다. 알오이는 자기 자본 이익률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향후 전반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지만은 자기 자본 이익률은 조금 둔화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종합진단 내용 되겠습니다. 아까 네 종목 말씀드렸죠. 한국, 어, 한국단자, 에이비엘바이오, 올릭스, 에스오일입니다. 네 종목 관심 있으신 분들, 자, 증권사에 오늘 투자 의견 나왔기 때문에 한 번씩 관심 가지시고, 관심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한국단자 오늘 칠만 사백 원 정규, 에, 현재 거래 중인 상태입니다. 수급적으로 현재 외국인 현대라도 최근에 순매수하고 있네요. 외국인의 평균 매수단가 육만 사천 원대, 평균 매도단가 육만 이천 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자기자본 이익률, 즉 영업이익률이 이십오 점 팔 퍼센트 좀 둔화된다 보시면 되겠고, 종합재무 상태는 튼튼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거의 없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주요 모멘텀은 이제 동사 자회사, 비상장 자회사에 대한 모멘텀도 예의주시하시고, 엘에스전선과 엘에스엠엔에 대한 수익성 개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글로벌 전력 인프라 투자 증가에 따른 수혜가 예상되어 있습니다. 현재 미국을 중심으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계속 늘어나고 있죠. 그럼 어떻습니까? 그만큼 계속 전력이 필요하다. 그러면 전력 인프라 계속 짓게 되고 이런 종목들은 호재로 작용될 수, 작용될 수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는 차트는 칠십칠 점 육이기 때문에 관건 들어갔고요. 수급 추세도 구십일 점 영이기 때문에 관건 들어갔습니다. 현재 구간보다는 조금 더 눌림목 구간을 활용하라고 기술적 보조지표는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칠만 팔천 원과 팔만 오천 원이고요. 제가 다른 정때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육만 이천 원과 오만 오천 원과 됐습니다.
자, 한국단자. 자, 어디서 실적이 나오느냐, 매출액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한국단자 같은 경우는 자동차 커넥트, 전자 모듈 쪽에서 대부분 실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 완성차 업체 기준으로는 이 차 협력 업체로 인식하시면 되겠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이, 이제 이 단자 같은 개념이 꼭 자동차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이런 전력, 전기전자, 아이티에 들어가는 소모품, 아이티에 들어가는 부품이라는 점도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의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자, 최근에 예, 유상증자 한 적이, 자, <laughs> 좀 보시면 좀 재밌습니다. 이, 예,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이제 코스피를 이전 상장하면서 한 차례도 유상증자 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물은 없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 튼튼한 기업이니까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도 거의 없다. 그 점에 대해서는 안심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동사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입니다. 동사 이제 예, 베트남의 자회사가 있죠. 전자부품 인가공학 자회사, 그리고 친환경 자동차 부품 판매하고는 미국과 현재 해외 보면 중국조도 있고, 에, 그렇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본에도 있네요. 에, 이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한국단자를 중심으로 집중 분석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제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